현장에서 근무를 서는 구조대원들은 또 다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스키점프 경기가 열리기 2시간 전, 구조대원들이 서둘러 경기장으로 향합니다. 사전에 약속된 위치에서 근무를 서는 대원들. 가장 먼저 관제실로 상황 보고가 이뤄집니다.
스키점프 10G, 스키점프 20B 여기 이동진료. 이동진료 6명 배치 완료.
배치가 완료되면 길고 긴 대기 시간이 이어집니다.
Smoking inside the Alpensia Ski Jumping Center is strictly
현재 기온 영하 20도. 올림픽 기간 중 가장 추운 한파가 평창을 덮쳤습니다. 드디어 입장을 하는 관중들. 아직 스키점프 경기는 시작되지 않았지만 안전을 위한 대원들의 싸움은 이미 시작된 겁니다.
관중들이 이제 이렇게 입장할 때면 이제 조금 긴장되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 네. 긴장 많이 되고요. 또 보시다시피 여기가 워낙에 좀 위험하게 좀 되어 있는 구조라 좀 관중들이 많이 들어올 때는 저희도 바짝 긴장하고 근무를 서고 있습니다.
일단 사고가 나지 않기를 지금 바라고 있는 거고요. 최대한 뭐 이렇게 넘어지지 않으시게, 그 저체온증으로 뭐 쓰러지지 않으시게 최대한 그러기를 바라고 있죠.
평창의 밤하늘을 가르는 스키점프의 화려한 비상이 펼쳐집니다. 경기의 뜨거운 열기와는 달리 영하 20도의 추위는 관중들마저 가만히 있지 못하게 만듭니다. 구조대원들 역시 몸을 움직이며 추위를 견디네요. 하지만 대원들의 시선은 경기장을 떠나지 않습니다.
근무 쓰신 지 거의 이제 2시간이 넘어간 것 같은데요.
네. 네.
많이 춥지 않으세요?
아, 오늘이 제일 추운 것 같습니다, 느끼기에.
Jumper out of China is really turning heads.
마치 지금 그 대기하시는 모습이 꼭 춤추는 것 같아요.
We haven't seen many jumpers from China on the circuit. Been near the top 10, into the
이렇게 계속
<laughs>
top 10 in this latest
흔들흔들 거리시면서.
추워가지고.
round of World.
예, 예.
Little sister Lara will be jumping later on in the order.
관객들이 지금 한 9,000명 정도 가량 와 있거든요.
Marzena out of Valgavenia, up in the northern part of Italy.
근데 왔다 갔다 하신 분들 이렇게 보면서 이제 저희가 발견 못할 수도 있으니까 계속 이제 이렇게 보면서 이제 뭐 손 흔드는 사람이나 뭐 그런 거 사람들을 주로 보고 있습니다.
They speak a little German there. They call it Gruden. Third place for Manuela. She's telling you with her arms.
왜냐면 미처 발견 못하고도 계속 그럴 수 있으니까 그 자원봉사자분들도 발견 못하는 곳에서 이제 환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좀 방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A little bit of crosswind out there. Not quite steady. Nothing to feel comfortable on. Just keep pushing. Can't do anything about the conditions.
지금.
야간 경기에 매서운 추위로 어느 때보다 사고의 위험이 높았지만 다행히 경기는 무사히 끝났습니다. 하나둘 경기장을 빠져나가는 관람객들. 하지만 구조대원들은 자신의 자리에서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지금 관중분들이 또 나가시다가 퇴장하시다가 넘어지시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또 지켜봐야 되고요. 네, 그러기 위해서 남아 있습니다.
그럼 정말 그 경기장에서 가장 나중에 나가시네요.
네, 가장 늦게 나가야죠.
관중 의무실 여기 이동진료인데 지금 관중들 다 빠졌으니까 이동진료 철수하겠습니다.
오늘의 긴 하루 일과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오늘로 4일째 근무를 마친 이성재 대원은 서둘러 짐을 정리합니다. 4일 동안의 순환 근무에 따라 본 근무지인 춘천으로 복귀를 하기 위해서죠.
그냥 이제 퇴근이신가요?
네, 퇴근입니다. 춘천으로 갑니다.
아, 이제 진짜 퇴근이신가요?
예, 진짜 퇴근입니다. 4일 뒤에 다시 돌아옵니다.
아, 다시 또.
예. 거기서 4일 하고 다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랜만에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가벼워 보이네요. 집에 가서는 편히 좀 주무세요.